안녕하세요. 아오테아로라의 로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이렇게 계획을 하면서부터 조금 많이 망설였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망설인 만큼 두려움도 굉장히 커지더라고요. 근데 언제나 그랬듯이 저의 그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영상 안에 담아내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 영상을 준비하고 계획하면서 되게 많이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의 그런 살아온 날들이 이렇게 쭈르륵 지나가면서 그런 파편처럼 이렇게 막 흩어져 있던 기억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아지고 저의 삶들이 약간 조금 슬프게 다가오더라고요. 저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뉴질랜드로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하게 됐고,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제가 이번 학기가 끝나면서 다시 과를 선택을 하기에 앞서서 이런 꿈에 대한 생각들이 계속 이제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원래의 꿈은 뭐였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기 시작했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는 꿈이 있었던 시간보다 꿈이 없었던 시간이 더 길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모르고 살아왔더라고요. 그 꿈이 없던 시간들 동안에 그럼 나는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았을까? 어떤 걸 꿈이라고 착각하고 살았을까 생각해보니까 꿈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게 내 꿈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더라고요. 어느 순간이 딱 지나니까 제가 저는 꿈이 이거예요 라고 말을 했을 때 긍정적으로 저를 바라보는 시선보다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더 크게 다가오게 되더라고요. 내가 보인 성과보다 높은 꿈은 저의 꿈으로 가질 수 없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입시 전쟁에서 조금 탈출하고 싶었고, 그렇게 탈출을 해서 저는 수능을 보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을 했고, 그러다 보니 어쩌다 보니 저는 영양학과에 있었어요. 영양사라는 직업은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한 직업이고, 그렇게 선택한 영양사라는 직업이 저는 운이 좋게도 너무 그 직업이 좋았고 일을 하는 게 즐거웠고, 그 영양사라는 일을 통해서 저는 그동안 많이 얻지 못했던 그런 성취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성취감이 또 제가 다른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줬던 것 같아요. 내가 일을 통해서 그동안 쌓아왔던 것들이 저에게 큰 영향을 끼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도 뭔가 하면 되는구나. 나도 도전할 수 있구나. 나도 뭔가 새로운 꿈을 가져볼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꿈을 찾겠다고 이제 영양사 일을 하면서 여기저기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다니다가 저는 결혼을 하게 됐어요. 결혼이라는 제도 때문에 저의 삶이 저는 묶이기보다는 저는 이민을 통해서 약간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 영양사의 삶을 살아가면서 꿈을 찾으려고 했었더라면 지금처럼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이렇게 확 저의 진로를 틀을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지금의 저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것도 있지만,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였다면 다 내려놓고 다시 처음부터 해보자 라는 용기는 제가 갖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 주변의 그런 시선들도 있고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했을 것 같아요. 물론 뉴질랜드에 와서 수많은 이런 힘든 일들을 겪었거든요. 그리고 또 재정적으로도 많이 여유롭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기는 했었지만, 이렇게 뭔가 도전을 하고 새로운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힘듦은 조금 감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이렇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저에게 오니까 마냥 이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으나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런 한국이라는 사회에 갇혀서 살았던 사람이었고, 그 한국이라는 곳을 벗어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이상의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여전히 제가 뉴질랜드라는 곳에 살고 있지만 이곳의 사회에도 제가 이렇게 탁 스며들지 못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것들도 계속해서 이렇게 시행착오들이 있는 것 같아요. 꿈을 꿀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이제 저에게도 큰 혼란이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이렇게 새로운 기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욕심이 앞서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한국에서 못 해봤던 거, 한국에서 내가 그렇게 무시받던 거, 여기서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나 성공해보자. 그동안의 서름을 다 잊을 만큼 큰 성공을 해서 큰 돈을 벌어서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보자. 이런 꿈을 꾸고 있더라고요. 모든 것들이 돈을 많이 버는 거가 저의 이제 성공의 기준이 된 거죠. 그러면서 돈을 많이 벌려면 내가 뭘 공부해야 되지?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지? 이렇게 점점 갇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생각이 조금 바뀌기 시작했어요. 여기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다 그렇다고는 할 수 없지만 무조건 누군가와 경쟁해야 하고 무조건 돈을 향해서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자기 삶을 되게 소중히 살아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유심히 관찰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 나라에서는 약간 관찰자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나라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삶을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것들을 조금 옆에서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그러면서 되게 자기의 삶을 사랑하고 뭔가 내가 내 삶을 사랑할 수 있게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삶을 사랑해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내 삶은 뭔가 남들보다 조금 모양이 찌그러진 것 같고, 내 삶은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았어요. 다시금 나의 꿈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나의 가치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나는 그럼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내가 지금까지처럼 돈을 쫓아서 성공을 쫓아서 살아간다면 그 전의 삶을 반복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누구에게나 이렇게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누구에게나 오지 않는 이 기회를 가진 사람인데 이 기회를 이렇게 날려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반복된 실패를 겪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런 이민을 통해서 인생 역전을 꿈꾸는 게 아니라, 그런 로또와 같은 한 방을 꿈꾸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이 삶을 사랑하고 나의 직업을 사랑하고 내가 지나온 과정들을 딱 되돌아봤을 때 아쉬움도 물론 있겠지만, 아, 내가 이 삶을 정말 열심히 이 삶을 사랑하면서 살아왔구나 라는 거를 느끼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국 안에서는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물론 한국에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는 이 뉴질랜드라는 나라에 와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 와서 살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모든 거를 다 내려놓고 이곳에 와서 아무것도 없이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는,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운명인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하는 선택들에 있어서 물론 돈이라는 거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돈도 벌기는 벌어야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 돈보다 더 우선시되는 그런 보이지 않는 더 중요한 가치들이 있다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들을 지켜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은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도 제가 바라기는 하겠지만 훗날 이런 마음이 조금 사그라들 때쯤 되돌아갈 수 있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훗날에 제가 같은 실수를, 이런 같은 삶을 반복하지 않도록 다시 늦지 않게 되돌아올 수 있게끔 이 영상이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저는 영상을 마치려고 하고요. 오늘 이번 영상도 지루하고 뭐 쓸데없는 얘기를 저렇게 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